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 배우 지수가 자신에게 학교 폭력을 당했다고 폭로한 누리꾼이 명예훼손 혐의에 대해 혐의 없음 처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학교 폭력에 대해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개성 있는 목소리와 매력적인 마스크, 좋은 신체 스펙을 가진 지수는 아픔을 가진 반항적인 소년의 모습부터 순수한 연하남, 부드럽고 친근한 남사친, 외로운 철학도, 강렬하고 남성적인 인물 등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는 등 장래가 기대되는 신인 배우로 평가받았습니다. 하지만 지수는 이천이십일 년 학교폭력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누리꾼 A씨는 배우 지수는 착한 척 특유의 웃음을 지으며 티비에 나오고 있다. 하지만 그는 학폭 가해자, 폭력배, 양아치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라는 내용의 폭로 글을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렸습니다. A씨가 폭로한 학교 폭력의 수위는 상상을 초월했는데 그는 지수가 이천칠 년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학교 일진으로 군림하며 온갖 악행을 저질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수가 속한 일진, 무리가 다수에게 구타, 모욕, 담배, 셔틀, 괴롭힘, 조롱, 욕설, 왕따, 갈취, 폐륜 발언 등 상상 이상의 잘못을 저질렀고 이로 인해 큰 고통을 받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 누리꾼들도 자신도 지수에게 괴롭힘을 당했다며 A씨의 폭로에 동조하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지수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입장문을 게재했습니다. 그는 저로 인해 고통받은 분들께 진심으로 사죄드린다. 과거에 저지른 비행에 대해 어떤 변명의 여지도 없다. 용서받을 수 없는 행동들이었다. 연기자로 활동하는 제 모습을 보며 긴 시간 동안 고통받으셨을 분들께 깊이 속죄하고 평생 씻지 못할 저의 과거를 반성하고 뉘우치겠다며 사과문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지수는 최초 폭로글을 쓴 A씨와 자신에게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댓글을 단 B씨를 형사 고소했습니다. 하지만 수사 결과 경찰은 댓글 작성자 B씨에 대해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누리꾼들은 폭로자들이 무혐의를 받았음에도 지수 측이 계속해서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차가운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학폭을 인정해놓고 사 개월 뒤 폭로자들을 고소한 지수에 대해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진지하게 반성을 안 하는구나. 폭로가 전부 사실이면 역대급 연예인 학폭이네. 학폭 가해자면서 티비에 나올 생각을 하다니. 그래도 억울하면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어야지. 그냥 조용히 살지. 연예계 은퇴 확정이네. 얼굴 볼 때마다 내가 다 트라우마 떠오른다. 역시 사람은 안 변해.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재 지수는 소속사 키이스트와 전속계약을 종료한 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입대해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복무 중인 상태입니다.